요셉은 형들에게 버림받아 이집트로 팔려갔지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하나님의 임재가 요셉의 얼굴에서 떠나지 않았다. 사람에게는 버려졌지만 하나님에게는 결코 버림받지 않은 자. 이것이 요셉의 시작입니다. 보디발의 집에 들어간 요셉은 노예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합니다. 거룩을 잃지 않는 노예, 환경이 정체성을 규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그를 규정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자에게 항상 시험이 찾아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을 유혹하며 반복적으로 말합니다. 나와 동침하라. 정체성과 언약을 파괴하려는 유혹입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은 죄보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한 자입니다. 예슈아의 광야 시험에서도 같은 패턴이 나타납니다. 사탄은 왕권과 명예를 미끼로 유혹했지만 예슈아는 하나님의 뜻만을 바라보며 승리하셨습니다. 요셉은 메시아의 그림자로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순종으로 왕의 길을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의로움의 대가는 곧 고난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는 요셉의 옷을 붙잡아 그를 거짓으로 고발합니다. 요셉의 옷은 늘 그를 시험의 자리로 끌고 갔다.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은 것도 옷이었고 이집트에서도 옷 때문이었습니다. 예슈아의 옷도 십자가 전날 벗겨져 조롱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의인의 옷은 흔히 세상의 증오에 불붙는 불쏘시개가 됩니다. 요셉은 결국 감옥으로 내려갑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하사 인자를 베푸시고 사람의 눈에는 실패처럼 보이지만 하늘의 눈에는 높아짐을 위한 마지막 준비였습니다. 요셉의 감옥은 끝이 아니라 왕좌로 향하는 통로였고 예슈아의 무덤도 끝이 아니라 부활과 왕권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낮아짐도 승리의 일부가 된다. 요셉의 삶은 지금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왕의 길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